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우리 휴림로봇을 보실 건데, 우리 휴림로봇을 보시기 전에 삼부토건이 회생 절차 개시에 따라서 하한가가 갔습니다. 자, 이런 삼부토건이 맞아요. 민주당에서 TF를 검토하고 있다. 바로 주가 조작 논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물론 하루 이틀 기사, 최근 기사입니다. 자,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 휴림로봇이 주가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켜신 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앞으로 휴림로봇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다시 한번 이 작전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런 작전을 이용해서 휴림로봇은 결국 삼성과 현대차의 연결고리를 만들고자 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에서 정말 중요한 휴림로봇의 그 비밀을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정말 오랫동안 여러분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12,500분이 넘어갔는데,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3일 전에도 제가 1,500분에게 결국 파산 신청 확정된 삼부토건의 주가를 보셨을 때 가장 중요한 건 큰 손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10억이 없어서 유증, 여러분들 이게 바로 세력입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우리 휴림로봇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가장 빠른 기사와 가장 중요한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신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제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것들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고, 끝까지 집중하실 분들은요, 영상 시작하기 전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기 때문에 그걸 먹고 저도 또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1초만 투자하셔서 여러분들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최근에 우리 삼부토건이 휴림로봇과의 연관성이 짙어지기 때문에 악재가 나오고 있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실제 삼부토건과 휴림로봇의 관계는요, 단순한 연결고리가 아니라 직접적인 연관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점이에요. 자, 우리 삼부토건과 휴림로봇은요, 모 기업을 역할을 하면서 문어발식 투자를 했던 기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삼부토건은 과거 회생 절차를 한 번 더 했던 적이 있거든요. 이때 휴림로봇이 삼부토건을 살려주면서 경영권을 행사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 경영권을 같은 경영진이 운영한 이력이 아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부토건의 이번에 경영 악화와 함께 우리 주가 조작으로 지금 뭐 TF팀을 만들고 우리나라에서 떠들썩한 이 주가 조작의 장본인 삼부토건에 우리 휴림 로봇도 같이 엮여 있다라고 하는 건 어쩔 수 없는 팩트라는 거죠. 특히 삼부토건의 실소유주가 조성욱 씨인데 이 조성욱 씨는요, 조원일 부자가 경영에 관여하던 시점에 휴림 로봇과 삼부토건이 긴밀하게 연결된 이 경영권을 행사하는 시점에 조성욱이 삼부토건을 인수할 때 어떻게 됐다? 휴림 로봇의 경영 전략을 추진했던 정황도 존재하고 있더라. 즉 우리 휴림 로봇이 삼부토건을 인수를 했는데 삼부토건의 경영진이 휴림 로봇 경영을 진행을 했던 경황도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너무너무 연관성이 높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악재가 나올 수 있는 건 확실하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부토건의 주가가 급등했던 시기, 주가 조작으로 지금 난리 나고 있는 이때의 모습에 휴림 로봇 또한 같이 급등을 했었고, 실제 삼부토건 급등과 함께 휴림로봇의 기술력을 연갈 지으면서 건설, 로봇 자동화, 재건입니다. 자, 재건 테마에 몰리면서 엄청난 상승을 몰려줬고요. 무려 삼부토건은 500%가 상승했고요. 휴림로봇은 200%나 상승하는 어마어마한 여러분들 테마주로 묶이면서 상승을 유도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우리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이 터지면서 휴림로봇 또한 부정적인 영향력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영상을 킨 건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휴림은요, 실제 첫 번째 목표도 두 번째 목표도 뭐였어요? 그렇죠. 문어발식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는 기업이에요. 이런 기업이 여러분들 주가가 급등락이 엄청나게 급하게 올라가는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무조건 뭐 세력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큰 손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런 내용들도 모르고 투자하시면 안 되겠죠. 제가 그래서 오늘 한 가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바로 이 문어발 투자 리스크에 적극 행보를 하고 있는 다시 초록뱀 그룹이 나타났습니다. 이 초록뱀 그룹이 이번에 1,800억을 가지고 주식시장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중심에 또 누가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휴림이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중요하죠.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너무너무 중요해요. 초록뱀 그룹이 다시 시장에 등장을 했습니다. 이 초록뱀 그룹은요, 계열사의 오션인W와 특수관계자들이 최근에 코스닥 시장에다가 엄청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 투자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들 뭐 많은 분들이 M&A 투자, 그 다음에 뭐 R&D 투자, 뭐 부동산 투자, 뭐 이렇게 막 말하고 있는데, 이런 외형 성장이라든가 뭐 유형 자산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기업에 투자를 하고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면 매각하는 주식에 투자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지오릿 에너지, 엣지 파운드리, 엑스큐어, 휴림 에이텍이 다양한 상장사에 자금을 투여하고 있는데, 특히 CB 발행과 유상증자 참여하면서 직접적인 자원 지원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이런 수혜를 받은 기업들이 올라가면 주가가 성장하고 주가를 팔아내면서 뭐다? 맞아요. 다시 한번 확보를 하는, 자금을 확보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휴림 로봇이 불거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지금 지오릿 에너지는요, 1,000억 원의 CB 발행을 했습니다. 그죠? 엑스큐어는요, 150억을 했고요. 엣지파운드리는 150억을 했습니다. 휴림 에이텍은요, 100억 원에 대한 CB 발행을 또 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했던 게 뭐냐면, 휴림 에이텍의 자금 구조를 잘 보시게 되면 휴림 에이텍은요, 실제 최근에 전환사채 발행을 했어요. 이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했거든요. 100억 원을. 그런데 이 100억 원을 누가 조달해 줬냐면 바로 바이로트 투자조합이 해당 CB를 인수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바이로트 투자조합이라는 곳이 100억 원을 믿어줬단 말이죠. 그런데 이 바이로트 투자조합을 열심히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주요 투자자가 누구더라? 오션인 W, 초록뱀 그룹의 원영식 전 회장의 아드님이 누구예요? 주요 투자자예요. 여러분들 지금 누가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지오릿 에너지. 지오릿 에너지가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이 초록뱀 그룹의 연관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초록뱀 그룹의 지오릿 에너지의 오션인 W의 첫 번째 회장, 전 회장님의 아드님이 지금 휴림에이텍에 100억 원을 넣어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 자금이 어디로 유입됐다고요? 바로 엣지 파운드리로 유입이 됐다는 거예요. 즉 오션인W에서 휴림에이텍으로 갔던 이 자금이 바이로트 투자조합, 지금 초록뱀으로 갔다가 초록뱀이 엣지 파운드리로 지금 자금이 흐르는 구조에 휴림에이텍과 휴림그룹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대표님, 휴림에이텍은 지금 휴림 로봇과는 좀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어요. 휴림 로봇과의 연관성이 없지 않겠죠. 휴림 에이텍은요, 투자조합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해서 투자를 했죠. 실제 휴림 로봇 또한 CB 발행이라든가 BW, 메자닌 투자 방식을 통해서 다양한 투자 활동을 진행했던 이력이 부각되고 있어요. 실제 휴림 로봇은요, 휴림 네트웍스, 휴림 에이텍 또한 이런 투자 방식으로 인수를 하고 여러분들 경영권을 가진 다음에 그 경영권을 가진 이후에 다시 한번 경영권을 휘둘린 다음에 그 가져온 자회사의 자금을 가지고 다른 기업을 투자하는 이런 문어발식 투자를 참 좋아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휴림 로봇이 이런 투자 활동이 진행한 이력을 가진 휴림 에이텍은 최초로 자금을 투자해서 다른 기업을 투자한다는 거예요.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좀 이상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휴림 에이텍도 휴림 로봇 덕분에 일생에 처음으로 다른 기업을 투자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해준 이력이 생겼고요. 휴림 로봇은 이걸 너무나도 많은 활용을 했기 때문에 양사가 공통적으로 투자 네트워크와 관련될 수밖에 없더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조달했던 자금이 엣지 파운드리로 흘러갔다는 점은 휴림 로봇이 엣지 파운드리 그리고 초록뱀 미디어, 초록뱀 그룹사와 함께 연관성이 있다라는 건 어쩔 수 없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한 휴림 로봇은 휴림 에이텍의 모회사로서 직접적인 지시와 경영진의 의사결정, 주주총회를 열어야지만 투자가 가능하다기 때문에 뭐다? 100% 휴림 로봇의 결정이고 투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휴림 에이텍이 들어가 있지만 이 휴림 에이텍의 모든 결정은 휴림 로봇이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휴림 로봇이 지금 초록뱀을 통해서 엣지 파운드리로 투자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건 바로 휴림 로봇의 목표입니다. 자, 김봉관 대표의 첫 번째이자 두 번째 목표, 모든 목표는요, 첫 번째이자 마지막 목표가 확장성이라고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무려 2022년도부터 3년 동안 매번 나는 다른 기업의 M&A를 통해서 확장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휴림 로봇의 목표입니다. 그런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어발식 투자 가능성이 너무너무 높고요. 삼부토건, 휴림 에이텍, 휴림 네트웍스에 이어서 엣지 파운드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기업의 성장성에 투자를 하고, 이런 성장이 좋아지면 여기에서 현금을 다시 한번 뽑아내고 더 투자를 잘 됐다라고 하면 주식 가치가 올라가면서 휴림 로봇 또한 테마주로서의 상승도 도모할 수 있더라. 그러니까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게 휴림 로봇은 김봉관 대표는 목표가 확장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제가 여러분들 세계적으로 지금 로봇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산업용 로봇과 서비스 로봇이 연평균 20%나 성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 와중에 우리 휴림 로봇의 우리 간단한 매출을 좀 살펴볼 건데, 우리 휴림 로봇의 매출이요, 작년 2023년에 827억이었어요. 자, 그런데 물론 우리 에이텍도 함께 했지만 중요한 건 예상 매출이 1200억 원이 지금 돌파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023년 대비해서 70% 이상의 성장이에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게 바로 팩트인 겁니다. 국내외 자동차, 전자, 반도체, 그리고 로봇 자동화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대형 수주가 잇따르고 있다고요. 로봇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대기업과의 협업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휴림 로봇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휴림 로봇의 목표는 확장성이다. 확장성에는 주가 부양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주가 부양을 하기 위해선 연결고리를 만들어야 된다. 그렇죠? 근데 이 연결고리를 지금 로봇주인 휴림 로봇이 또 한 번의 엄청난 급등이 하려면 대기업의 러브콜이 들어온다 라고 하면 엄청난 시너지가 나올 수 있겠다. 자, 엣지 파운드리에 투자했어요. 무슨 말이다 여러분들? 반도체 기업이 투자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최근에 삼성전자, LG전자, 현대차, 국내 대기업들이 로봇 연구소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휴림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로봇주들의 과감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 다각화 및 로봇, IT 관련 신사업의 확장 가능성을 이번에 휴림 로봇은 또 한 번 열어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향후 M&A라든가 전략적인 협력 가능성, 글로벌 대기업들, 국내 대기업들의 러브콜까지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놨다. 그러면 휴림 로봇의 기업 가치는요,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휴림 로봇의 주가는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딱 한 가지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 엄청난 급등을 한 것도 물론 우리 큰 손이 필요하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어떠한 다른 수급 하나가 빠졌습니다. 바로 기관들의 수급이에요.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데도 기관들은 매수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봐도 이상할 줄 알아야 돼요. 기관이 매수하지 않는데도 주가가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건 분명한 보이지 않는 큰 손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외국인이든 개인들 분들 중에 큰 손이든 가장 중요한 누군가가 주가를 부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엄청난 급등 이후에 엄청난 급락은요, 뭐다? 오히려 여러분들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한 번 급등하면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는 게 휴림 로봇이기 때문에 지금의 급등, 여러분들 어떤 걸 봐야 된다? 쏟아지는 재료 중에 이렇게 팩트 체크를 사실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 빠르게 주가에 대응하면서 직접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요, 가장 중요한 이 대응에 있어서 철저하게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렇게 우리 휴림로봇 66% 수익 구간을 여러분들 같이 잡고 있습니다. 자, 이 계좌가 정말 가짜라면 제가 감옥에 가겠죠. 여러분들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진짜 제 계좌고요. 여러분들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는 이 소통방에서 같이 잡은 종목입니다. 우리 휴림로봇 66% 수익 구간 가져가면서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휴림로봇은요, 유튜브 안에서 저만큼 파급력 있는 사람이 없고요. 영향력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만큼 저와 같이 하셨을 때 절대 후회하지 않는 여러분들 될 수 있게 실시간 대응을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핵심 투자 리포트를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핵심 투자 리포트는 100분에게만 선착순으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투자 리포트가 좀 오래되면 여러분들 막 인터넷에다 막 올리고 막 뿌려버립니다. 그러면 이 잘못된 데이터가 주가에 반영이 되면 누가 손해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 소통방에 안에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손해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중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 100분만 딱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의 주가를 보셨을 때, 자, 보세요. 아직 21선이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21선이 우상향을 하고 있고 200일선이 아래로 깔려 있습니다. 자, 200일선이 아래로 깔려 있고 21선이 우상향하고 있다는 건 어떤 의미다? 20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의 평단가가 높아지고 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지금 손실이 나고 있다. 그렇죠? 손실이 나고 있는 이 와중에 200일선을 돌파했다는 건 뭐예요? 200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은 결국 수익으로 전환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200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 맞습니다. 약 1년 전부터 매수했던 사람, 여기 3월달 우리 거래정지 이후부터 지금까지 매수했던 사람들의 수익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디까지 3,500원 부근까지 이미 매물대가 해소해줬다라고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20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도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격이 생기면 일단 첫 번째 관문인 2325원까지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땐 여러분들 분명한 재료가 터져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러한 빠른 재료 파악, 빠른 기사, 빠른 실시간 급등 정보 이런 것들 빨리빨리 받아보면서 휴림로봇 완벽하게 대응해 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우리 휴림 로봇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통방 안에서 같이 단타 매매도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금요일이었습니다. 금요일날 3월 7일이었죠. 3월 7일 금요일날은 애니능률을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습니다. 애니능률 지금 8% 수익 구간으로 지금 여기 확인되어 있는데, 애니능률은 하루 만에 몇 퍼센트 수익 구간 챙겼어요? 여러분들과 17% 수익 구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습니다. 누구나 원칙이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애니능률 5분봉을 제가 매매 내역 보실 건데 보세요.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된다. 휴림로봇 또한 똑같았습니다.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났고요. 1차, 2차, 3차, 4차, 5차 매도를 통해서 17% 수익 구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냈습니다. 수익이 났네, 팔아야지가 아니라 우리 수익은 최대한 끌고 가는 것, 손실은 짧게 가져가는 것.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원칙과 기준을 배워갈 수 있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누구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원칙, 기준점 다시 점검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면서 단타 매매를 통해서 계좌도 불려나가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 영상 내용 좋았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요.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